자, 반갑습니다. 우리 카나리아바이오 주주님들, 여러분들의 주식 길잡이 전대표 돌아왔습니다. 자, 우선 제가 여러분들께 딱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뭐냐면은요. 우선 이제 하한가가 풀렸잖아요. 하한가가 풀렸는데 이 풀리면은 무조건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제 단타 수급들이 들어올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카나리아바이오 세력들은 절대 좋아하지 않습니다. 세력들은 항상 시간 투자하면서 자금을 꾸준히 투입하고 주가를 올려서 수익을 챙기는데, 만약에 이 단타 수급, 내가 모르는 세력들이 또 들어온다 그러면 당연히 스케줄을 하루하루 조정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말씀드립니다. 물론 거래가 풀려서 거래가 되는 게 좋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이 단타 수급들이 어느 정도 해결이 돼야 돼요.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주가를 잡아주고 그 이후에 세력들의 매집을 확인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가격이 꽤나 중요하고요. 제가 영상 속에서 뭘 말씀드릴 거냐, 카나리아 바이오가 어디까지 빠지면 안 되는지, 어디까지 빠지면 안 되는지 그 가격과, 두 번째는 카나리아 바이오가 어디까지는 올라와 줘야 이 과정 속에서 세력들이 매수를 하는구나라는 것을 설명드릴 거예요. 현재 최근에 이제 나한익 대표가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하고 있고, 그리고 DSMB 중단 권고가 떴는데 결론적으로 추적 관찰은 가능하도록 가능성을 열어뒀기 때문에 아예 임상이 무너진 게 아닙니다. 그래서 결과치를 보면서 추가적으로 대응할 데이터들 제가 설명드리면서 영상 속에는 주로 타점을 포커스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영상은 10분 내이니까 끝까지 집중하셔가지고 보시면 되고요. 영상 시작 전에 새로 보시는 분들 구독 한 번씩, 그리고 지금 미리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출발해 보겠습니다. 우선 지금 일봉을 보는 것은 큰 의미가 없습니다. 이렇게 점점 바뀌었으니까 여기서 보는 건 중요한 게 아니고 제가 봤을 땐 이제 주봉을 보시는 게 가장 중요한데, 지금 현재 여러분들 이 차트를 보시면 산이 두 개가 있죠. 이런 식으로 이제 봉우리가 하나 졌고, 그 다음에 기간 조정, 그리고 봉우리가 두 개가 지면서 세 개, 이렇게 이 봉우리의 고점이 점점 낮춰지죠. 네, 17,000원, 그리고 지금 15,000원대, 그 다음에 8,000원대, 이런 식으로 고점이 낮아지는 상황이라면 우리가 지금 매수가가 10,000원대 부근이다 쳤을 때 이걸 기다리는 게 아니고 저점에서 다시 한번 추가 매수를 통해서 적극적인 대응이 너무나 필수입니다. 10,000원까지 오는 걸 기다리는 건 저는 되게 바보 같은 전략이라 생각해요. 카나리아바이오 얼마든지 세력들이 하단에서 들어올릴 수 있거든요. 왜? 임상 재료가 완전히 끝난 게 아니고 완전히 부서진 게 아니기 때문에 추가적인 데이터를 보면서 역시 상승도 노려볼 수 있습니다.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서 우리 여러분들이 대응하시는 게 너무나 중요한데요.
만약에 영상만 보시면 대응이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텔레그램에 장전에 이런 식으로 제 브리핑을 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시간이 8시 42분이고요. 월요일 종가 양봉으로 마감이 돼야 되고 한 주 흐름이 좋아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래서 우선 금요일 종가인 2630원 위에 안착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한가 풀리면서 단타 수급이 꼬일 수 있으니까 이 꼬인 수급을 해결한 다음에 세력들이 하단에서 매수하는 것을 지켜보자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내가 지금 영상을 보시면서 카나리아바이오 매수가가 너무 높거나 비중이 너무 많아서 걱정되신다, 혹은 나는 장전에 브리핑을 좀 남들보다 빨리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텔레그램으로 전부 다 입장하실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릴 겁니다. 이 텔레그램은 첫 번째 저 혼자 단독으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 저 혼자 하기 때문에 당연히 100% 무료입니다. 텔레그램은 절대 없어지지 않습니다. 폐쇄하지 않으니까 얼마든지 오셔가지고 제가 매일매일 드리는 카나리아바이오 브리핑 챙겨보시면 되겠는데요. 입장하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위에 번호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입니다. 010-4137-3945 이 번호로요. 두 글자 간단하게 카나 요렇게만 남겨놓으시면 제가 지금도 실시간으로 보고 있으니까 확인 후에 연락을 드려서 전부 다 입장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돌아가서 타점을 다시 설명을 드리면 왜 종가 흐름이 중요한가 라는 것을 그어볼게요. 일봉상으로 여기가 이제 금요일 고가였죠. 2630원. 당연합니다. 너무 당연한 거고, 이제 종가가 무조건 이번 주 안에는 이 2630원을 돌파해주는 이런 식으로 장대양봉이 터져줘야 되고 그에 맞는 거래대금도 나와줘야 돼요. 이제 거래대금을 우선 첫 번째 볼 때는 이제 하락으로 꽂혔을 때 거래대금 보는 게 아니고 이날 이제 3,100억 정도 거래대금이 터졌는데 이거는 뭐냐면요. 이제 3,100억 거래대금이 전부 주가를 올리겠다 이게 아니고 하한가가 풀렸기 때문에 전날 하따 매수한 물량들 단기적인 익절 그리고 단타 수급대가 열렸기 때문에 이 거래대금 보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21선을 뚫어주는 확대를 좀 해드릴게요. 이날 21선 노랑선 있죠. 이 노랑선을 뚫어주면서 장대양봉이 크게 나왔습니다. 이날의 거래대금을 보는 게 중요합니다. 여기는 무조건 주가를 들어 올리겠다라고 세력들이 매수를 한 물량이거든요. 이 물량이 얼마였냐면 날짜가 이제 9월 27일이었어요. 보시게 되면 9월 27일 날 이제 거래대금이 1,200억 정도 터졌거든요. 1,200억 터지고 그 다음 10월 4일 날 3,500억이 터졌습니다. 자, 기억해 두세요. 1,200억, 3,500억. 그래서 최소한 이제 카나리아바이오가 다시 저점을 잡고 들어올리기 위해서는 이제 종가에 양봉으로 마감을 해야 되고, 마찬가지 꼬리가 없는 장대 양봉을 출현시켜 줘야 되고, 세 번째는 최소 거래대금이 1200억 정도 이상은 터져줘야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겁니다. 카나리아바이오가 이제 이런 조건들을 만족했을 때 저점에서 다시 잡아주면서 주가를 들어 올리겠구나라는 겁니다. 이 점을 꼭 기억해 두시고, 차트를 주봉으로 좀 길게 보면, 자, 이런 구간은요, 예를 들어서 뭐 21년도 쭉 봤을 때 거의 움직임이 미비하죠. 미비한데 갑자기 들어 올립니다. 언제입니까? 22년 3월 21일 날 시가가 1623원이고 고가가 4623원이고 상승률이 무려 270%입니다. 여러분들. 270%. 270% 들어올리면서 이 한 주 만에 들어올렸는데, 이때 보시면은 3월 21일 거래대금이 얼마였습니까? 3월 21일 9,300억입니다. 9,300억. 여러분들 이 거래대금 꼭 기억하세요. 한 주 안에, 일주일 안에 추가적으로 9,300억의 거래대금까지 우리가 체크를 좀 해야 돼요. 거의 1조간의 거래대금이 들어오면 이건 솔직히 이제 세력들이 저점에서 매수를 한 겁니다. 거의 높은 확률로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일별로 봤을 때는 1200억 이상, 그리고 주별로 봤을 때는 9,300억 이상, 거의 1조간의 거래대금이 들어오게 되면 본격적으로 추세를 잡아주는구나 라는 걸 봤을 때 우리 여러분들이 절대 걱정하지 말아야 되는 거, 이거 장대양봉 물론 우리가 이 당시에 봤을 때 충분히 고점이라 판단할 수 있거든요. 하지만 어때요? 이 고점이 17,000원까지 봤을 때 가장 저점이었습니다. 우리가 이때만 충분히 매수를 했더라면 우리가 2배, 3배까지는 어떻게 보면 수익이 가능한 구간이었죠. 세력들은요, 무조건 어떤 종목을 시간 투자해서 집중적으로 매집을 하기 때문에 수익률이 무조건 100% 이상은 떠줘야 돼요. 그래야 세력들은 본전입니다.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손익분기점, BEP라고 하죠. 그래서 세력의 BEP는 어떤 종목이든 무조건 100% 이상입니다. 수익률이. 그래야 내가 시간 투자 대비 본전을 찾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장대양봉을 보고 절대 겁먹으시면 안 됩니다. 이럴 때 오히려 비중을 추가하는 적극적인 대응이 필요합니다. 그 가격 제가 전부 다 영상 속에서 설명을 드릴 거니까 끝까지 보시면 되고요. 자, 영상 보시면서 제가 첫 번째로 이제 차트로 타점을 말씀드렸는데, 나는 타점도 물론 궁금하지만 진짜 카나리아바이오 사업을 제대로 하는지 재무적 분석이나 아니면 기업 개요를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제가 전부 다 이제 대응 전략 리포트를 발송해 드릴 건데요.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이겁니다. 이제 절대 배포 좀 하지 말아 주십시오. 왜냐하면 이제 제가 직접 발로 뛰어서 만든 자료인데 이 자료가 외부로 퍼지게 되면 당연히 주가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연락 주시는 분들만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리니까 이 점 꼭 참고하시면서 절대적으로 본인만 보시기 바랍니다. 이 리포트는요, 대략 20장 정도의 분량이고, 보시게 되면 첫 번째 이제 카나리아바이오 사업 분석 중요합니다. 그리고 중요 차트 흐름, 평단가, 오레고보맙 DSMB 중단 공고 이슈들 제가 쭉 정리해 드렸고요. 그리고 재무평가 및 상승 여부, 타점들 제가 안에 적어 드렸으니까 천천히 보시면서 이해하시면 되는데, 리포트는 제가 문자로 전부 다 보내드리고요. 마찬가지겠지만 절대 한 번에 이해를 못하시면 반복적으로 보시는 게 너무나 중요하겠습니다. 리포트는 이제 위에 상단에 번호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입니다. 이 번호로요. 010-4137-3945 이 번호로 두 글자 간단하게 카나라고만 적어서 발송해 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보고 있으니까 확인 후에 연락을 드려서 카나리아바이오 대응 전략 리포트 문자로 전부 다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보시게 되면 결국 제가 뭐라 말씀드렸죠? 이제 카나리아 바이오는 적극적인 대응이 필요합니다. 적극적인 대응이 필요하고, 이제 반드시 내가 매수가까지 무조건 기다리는 이제 홀딩하는 부분보다는 어느 정도 지금 선에서 거래가 풀리면서 저점이 잡혔을 때 추가 매수를 통해서 비중을 확대를 하고요. 평단가를 낮추는 작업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지금 카나리아바이오 비중의 100% 있다, 나는 지금 현금이 없다, 예수금이 없다고 하시면 예수금을 모아가는 전략이 중요합니다. 절대 카나리아바이오 외에 다른 종목은 개별로 건들지 마시고요. 제가 직접 예수금 모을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종가 베팅도 매일매일 두 종목씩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 뭐 매수 날짜, 매도 날짜, 종목 이름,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수익률, 관련주 쭉 적어드리고 있고, 자, 1월 달에 우선 누적 수익률 91% 정도를 현재 기록하고 있고요. 당연히 이 수익률과 종목, 매수가, 매도가는 절대 거짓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보시면서 확인해도 괜찮습니다. 제가 전부 다 리딩을 해드리고 있고 종목 이름 다 적어드렸기 때문에 이 자료 역시 제가 여러분들 문자로 전부 다 발송해 드릴 거예요. 종가 베팅 매일매일 두 종목 제가 알려드리니까 이 종목도 내가 지금 카나리아바이오 가지고 있는데 예수금이 없다, 예수금을 지금 모아가야 된다, 돈을 좀 벌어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참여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마찬가지 위에 번호 제 개인 번호고요. 010-4137-3945 이 번호로요. 간단하게 카나 이렇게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보고 있으니까 확인 후에 종가 베팅 두 종목 알려드리면서 마찬가지 지금 보이시는 엑셀 화면 제가 하나하나 기입해 두고 있습니다. 이 자료도 같이 보내드리니까 확인하시면서 종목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여러분들 수익도 챙겨가실 수 있게 종가 베팅 짧게 설명을 드리면, 제가 텔레그램 안에서 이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매일 종가 베팅 두 종목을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이 종가 베팅은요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여러분들이 만약 카나리아바이오 100% 매수했다면 지금 내가 돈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 돈을 모으는, 즉 예수금을 모으는 방법입니다. 어떻게든 결국 우리는 돈을 벌어서 예수금을 모아둬야 되는데, 보시게 되면 금요일날 LS 네트워크스, QRT 이렇게 두 종목을 제가 진입을 했고요. 종가 베팅은 전부 다 텔레그램 안에서 말씀드리고 있고, 텔레그램 안에 있는 종목들은 제가 전부 다 엑셀로 기입하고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 종목이 쭉 있고 매수가, 매도가, 수익률 쭉 적혀 있죠. 1월 달에 우선 제가 91% 정도 누적 수익률 달성했는데, 자, 보시게 되면 이렇게 91% 보이시죠? 그리고 올 한 해는요, 제가 과감하게 종가 베팅 누적 수익률 1000%를 목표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조금 상대적으로 여유가 있다, 예수금 여유가 있다, 종가 베팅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편하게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 마찬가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010-4137-3945 이 번호로 간단하게 두 글자 카나 요렇게만 남겨놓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보면서 연락을 드려서 전부 다 들어오실 수 있게 도와드립니다. 텔레그램은 저 혼자 현재 단독으로 운영을 하고 있고, 마찬가지 100% 무료이며 여러분들께 단 1원의 돈도 받지 않음을 제 이름을 걸고 약속을 드립니다. 그러면 영상은 이 정도로 짧게 정리하고요. 마찬가지 제가 카나리아바이오 매일매일 흐름 보면서 말씀드릴 거니까 제 영상 그리고 텔레그램 장전 브리핑을 꼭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반드시 탈출을 해야 돼요. 그 탈출할 때까지 제가 최대한 많이 도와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매일매일 흐름을 잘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짧게 정리하고요. 저는 내일도 카나리아바이오 흐름 보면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내일 뵐게요. 감사합니다.